안녕하세요. 또박 또박 천천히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 우리 아이 미래 행복을 희망하며 지난 시간의 부모교, 부모님께서 가르치시면 수경청, 모름지기 마땅히 공경하며 들어야 하고, 부모책, 부모님께서 꾸짖으시면 수순성, 모름지기 순종하며 받아들여야 한다에 이어지는 입즉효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게도 가르쳐 주시고 나 자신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박 또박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冬则温，夏则清， 晨则省， 昏则定。冬则温，夏则清，晨则省，昏则定。冬则温， 하즉청, 신즉성, 혼즉정. 冬则温， 하즉청, 신즉성, 혼즉정. 여기서는 적자가 넉자나 나오네요. 예. 예. 자, 자꾸 보시면 익숙해집니다. 冬则温, 冬则温, 동, 겨울 동자입니다. 동, 저, 곧적자. 번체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동, 동, 겨울이면 곧적자, 저, 곧적자, 곧. 우원, 요거는 W는 U자죠. U자가 제일 앞에 오게 되면 W로 표기를 합니다. 우, 어, 니에, 뒤에 니은 받침, 우원 일성이니까 우원 따뜻할 원자, 따뜻하게 해드리고, 그러니까 앞에 부모님을 모심에 겨울이면 곧 따뜻하게 해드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해석이 됩니다. 오늘은 전부 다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해석이 됩니다. 夏则清, 夏则清, 夏 여름 하자, 여름이면 저 곧 칭, 서늘할 정 또는 서늘할 청입니다. 여름이면 곧 시원하게 해드리며, 동즉온 겨울이면 곧 따뜻하게 해드리고, 하즉청 여름이면 곧 시원하게 해드리며, 晨则省 晨则省 천 새벽 신자입니다. 새벽 신자, 아침이라는 뜻도 있고요. 천 새벽이면 저 곧적자 곧 싱 살필 성자 살피다. 예. 새벽이면 곧 불편한 점 없으셨는지를 살펴드리고, 잘 주무셨습니까? 인사하면서 예, 불편한 점 없으셨는지를 살펴드리고, 昏则定 昏则定 이때 유에는 중간에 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는 우, 어, 니은 받침이죠. 앞에 H는 히읗이고, 그러니까 일성 후원, 후원 저녁 혼자입니다. 어두울 혼이라고도 합니다. 어두울 혼자, 저녁 혼자. 예. 어두울, 어두워지면, 저녁이면 저 고적자, 띵 정할 정자, 정해드린다, 챙겨드린다. 자, 후원 저녁이면 곧 주무실 곳을 챙겨드려야 한다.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인사말이 있죠. 안녕히 주무십시오. 昏则定 昏则定 혼적정 저녁이면 곧 잠자리를 챙겨드려야 한다. 冬则温 夏则清 晨则省 昏则定 冬则温 하즉청 신즉성 혼즉정 동즉온 하즉청 신즉성 혼즉정. 자, 부모님을 모심에 예.
동 겨울이면 则 곧 温 따뜻할 온자 따뜻하게 해드리고 冬则温 겨울이면 곧 따뜻하게 해드리고 夏则清 夏 여름하자 여름이면 则 곧적자 청 서늘할 청, 예, 여름이면 곧 시원하게 해드리며 晨则省 晨则省 신즉성 새벽 신자 새벽이면 곧적자 곧 싱 살필, 살필 성자 잘 주무셨는지를 살펴드리고 昏则定 昏则定 자, 어두울 혼자 어두워지면 밤이 되면 저 곧 곧적자 띵 정할 정자 주무실 자리를 챙겨 드려야 한다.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통해 좋은 관계가 만들어지고 더 나은 관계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